우리에게 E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누군가에겐 단지 하나의 신사업이지만 우리에게 E는 당신과 지구를 위한 사명입니다. 누군가에겐 단순한 물리작용이지만 우리에게 E는 지속가능한 내일을 만드는 힘입니다. 누군가에겐 생존을 위해 적응하는 것이지만 우리에게 E는 진화를 위한 도전입니다. 누군가에겐 어디에나 있는 것이지만 우리에게 E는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혁신입니다. 지금껏 이룬 위대한 역사를 넘어 스마트에너지 글로벌 리더로 우리는 다시 새롭게 태어납니다. LS ELECTRIC.